메이야? 메이야?
비씨 삼천에서 이천 년경 크레타 섬을 중심으로 크레타 문명과 미케네 문명이 이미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씨 십이 세기가 되면서 그리스 민족이 이 지역을 정복하게 되는데요. 이때 서로의 문화가 융합되었고 복잡한 여러가지 신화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때 그리스 고대 문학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일리아드와 오디세이아를 쓴 그리스 최고 시인 호메로스나 신통기 노동과 나나를 쓴 헤시오도스 같은 역사가와 문학가들이 잘 정리를 해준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가 탄생된 것이죠. 그리스 신화를 들여다보면 잘 다듬어진 하나의 문학 작품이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서양 역사의 문학과 예술 부분에 엄청난 영향을 끼쳤고 수많은 작품들도 남기게 되죠. 구전으로만 전해진 다른 지역의 신화와는 일찍부터 많은 차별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하여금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게 된 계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 하나. 왜 그리스 신화가 아니라 그리스 로마 신화일까요? 그 배경을 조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신흥 강국으로 짠하고 등장한 로마는 다신교를 숭배하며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죠. 로마는 그들이 정복한 나라의 고유 문화를 존중하고 그 문화를 받아들이는 데에도 아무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이런 로마가 그리스까지 정복하게 되죠. 고대 그리스는 유럽 지역에서도 단연 최고의 문명을 이뤄낸 곳으로 손꼽힙니다. 로마는 그리스의 수준 높은 문명에 한눈에 반하게 되고 존경심까지 표하고 말죠. 자신들만의 신화 체계가 약했던 로마는 그리스 신화를 그대로 자신들의 고유 신화로 받아들이기에 이릅니다. 그 시작은 로마 건국 신화에 그리스의 여신을 끌어들이면서부터인데요. 그리스 신들의 이름을 로마에서 사용하고 있던 라틴어로 바꾸게 되고 점차 로마 전역으로 전해지면서 그리스 신화가 그대로 로마 신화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현재의 그리스 로마 신화가 되었다고 하네요. 태초의 세상은 어떠한 질서도 잡혀있지 않은 카오스 상태였습니다. 카오스라 함은 혼돈, 혼란, 거대한 무한 공간, 공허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이 카오스라는 말 자체가 이 세상을 창조한 최초의 신이라고 보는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의 최초의 신은 카오스가 아니기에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때의 세상에는 하늘과 땅이 나누어지지도 않았고 당연히 음양의 구별도 없었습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던 어느 날 혼돈 속에서 스스로 최초의 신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모든 신과 인간의 원초가 되는 모신인 대지의 여신 가이아가 태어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땅속 깊은 곳에서 타르타로스, 정신적인 힘의 신 에로스, 암흑의 신 에레보스, 밤의 신 닉스가 차례대로 태어납니다.
최초의 신 가이아는 스스로 하늘 신 우라노스, 산맥 신 오레, 바다 신 폰토스를 낳게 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신들은 뚜렷한 형상을 하고 있지는 않았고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지의 여신 가이아는 본인이 낳은 자식 중 한 명인 하늘신 우라노스와 교합하게 됩니다. 이는 즉 하늘과 땅이 붙게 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는 빛 한 줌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게 되죠. 결국 세상은 여전히 캄캄하고 혼란한 카오스 상태입니다. 가이아와 우라노스의 금슬이 아주 좋았나 봐요. 티탄이라 불리는 다섯 명의 남신 오케아노스, 코이오스, 히페리온, 크리오스, 이아페토스와 티타니스라고 불리는 여섯 명의 여신 테티스, 포이베, 테미스, 테이아, 레아, 므네모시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로노스까지 낳게 되죠. 이들 열두 명은 모두 합쳐 티탄족 십이 남매라고 부르게 됩니다. 아직 둘 사이에는 핑크빛이 계속 맴돌고 있습니다. 외눈박이 거인 키클롭스 삼형제, 머리가 오십 개 달린 거인 헤카톤케이르 삼형제를 낳습니다. 하지만 우라노스는 이번에 낳은 자식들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외모를 중시하던 우라노스는
얼굴이 명함이야.
괴물의 모습을 하고 있는 여섯 명의 아들들이 보기 싫었습니다. 눈앞에서 치워버리고 싶었죠. 그래서 땅속에서도 지하의 아주 깊은 곳에 있는 타르타로스라는 지옥에 가두어버립니다. 가이아와 우라노스를 감싸던 핑크빛이 깨지는 순간이었죠. 둘 사이에 꽁냥꽁냥이 사라지게 된 것이 자식들을 지옥에 가둔 우라노스에 대한 가이아의 분노, 가이아의 지극한 모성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아쉽게도 그건 아닙니다. 가이아는 대지의 여신입니다. 그리고 거인 아들들이 갇힌 타르타로스는 땅속에 있는 지옥입니다. 땅은 대지에 속하니 타르타로스는 결국 가이아 몸의 일부인 것이죠. 대지의 일부인 타르타로스에 있는 거인 아들들이 얌전히 갇혀있을 리 없었고 화가 나 날뛰며 요동을 치면 가이아는 그 고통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습니다. 그 고통에 몸부림치던 가이아는 결국 티탄족 십이 남매에게 에스오에스를 칩니다.
너희 아버지가 날 죽이려 드는구나. 외모만 중시하는 못나고 매정한 성품의 아버지를 따를 것이냐, 아니면 사랑으로 너희를 보듬는 나를 따를 것이냐. 선택을 했다면 이 낫을 손에 들어라.
고민하던 티탄족 십이 남매 중 막내인 크로노스가 나섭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어머니.
막내가 기특하구나. 이 낫으로 내 아버지의 생식기를 잘라버려라. 그러면 내 아버지는 죽을 것이고 나의 이 고통도 끝날 것이다.
자신 있게 나섰던 크로노스지만 막상 그 앞에 서니 떨리는 마음은 어쩔 수 없었죠. 마음을 가다듬고 자고 있던 우라노스에게 다가가 낫으로 단번에 그의 생식기를 잘라버립니다. 우라노스의 피는 걷잡을 수 없이 흘러넘치게 되는데요. 한 생명의 죽음과 동시에 여러 명이 탄생되는 순간입니다. 우라노스의 피에서 복수의 여신 에리니에스 자매, 거인족 기간테스, 물풀의 나무의 님프 요정 멜리아스가 태어나게 된 것이죠. 또한 우라노스의 생식기에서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도 태어나게 됩니다. 큰 공을 세운 크로노스는 가이아의 신임을 받아 세상의 지배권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를 씁쓸히 지켜보던 우라노스, 조용히 물러갈 턱이 없었겠죠?
크로노스, 너도 나처럼 너의 자식 손에 쫓겨나고 죽게 될 것이다.
배신감과 나름의 억울함은 이해하지만 자식한테 이런 악담이라니 인성 아니 신성 알만하죠? 아무튼 이렇게 대지의 여신 가이아에게서 하늘신 우라노스가 떨어져 나가게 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이 분리되는 순간이었죠. 그로 인해 그 사이로 드디어 빛이 스며들어오게 되고 비로소 세상은 환해지게 됩니다. 우라노스를 물리친 크로노스는 남매 중 한 명인 레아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헤스티아, 데메테르, 헤라, 하데스, 포세이돈이 차례대로 태어나게 되지만 크로노스는 레아가 아이를 낳는 족족 먹어치웁니다.
처묵처묵.
우라노스가 죽으며 했던 유언이 그 이유였죠. 쫓겨날까 무서웠나 봅니다. 시간이 흘러 또다시 여섯 번째 아이가 태어나게 되고 역시나 크로노스는 빨리 아이를 데려오라고 난리를 칩니다. 모성이 강했던 레아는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었죠. 보자기로 돌덩이를 싸 크로노스에게 주게 되었는데 멍청한 크로노스는 이에 속아 그대로 삼켜버립니다. 이렇게 레아가 살린 여섯 번째 아이가 바로 그리스 최고의 신이라 불리는 제우스입니다. 레아는 가이아의 도움을 받아 제우스를 크레타 섬에 있는 이대 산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곳의 님프 요정들의 보호 아래 사냥의 젖을 먹으며 무탈하게 자라게 되죠. 제우스가 성인이 되었을 즈음 가이아는 기다렸다는 듯이 제우스에게 크로노스의 모든 악행을 알려주고 크로노스를 처리하라 명합니다. 크로노스가 가이아의 못난이 아들들을 계속 타르타로스에 가둬놓고 있었거든요. 어쨌든 제우스는 치가 떨렸죠. 티탄 남신 오케아노스의 딸이자 당시 제우스의 아내인 지혜의 여신 메티스는 제우스에게 토하는 약을 가져다 줍니다. 곧바로 크로노스에게 몰래 약을 먹인 제우스. 크로노스는 그동안 먹었던 것들을 역으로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크로노스의 뱃속에 있었던 터라 그동안 자라지 못했던 포세이돈, 하데스, 헤라, 데메테르, 헤스티아는 제우스를 선봉으로 하여 크로노스 처단을 목표로 똘똘 뭉치게 됩니다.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크로노스의 뱃속에서 다시 나온 순서대로 두 번째 탄생이 되었다고 하여 원래 첫째였던 헤스티아가 막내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포세이돈이 둘째, 제우스가 첫째. 제우스는 가장 먼저 테살리아 북부에 있는 올림포스 산에 거처를 정하고 호기롭게 전쟁을 선포했지만 십 년 동안의 긴 싸움이 이어지게 됩니다. 티탄족의 든든한 버프를 받고 있는 크로노스를 물리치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었죠. 보다 못한 가이아가 타르타로스에 갇혀있는 거인족의 도움을 받으라고 귀띔을 해주게 됩니다. 제우스는 하데스와 포세이돈을 데리고 거인족들을 구해냈고 이들은 크로노스에 대한 복수심으로 긴 말도 필요 없이 같은 편이 됩니다. 그리고 거인족들은 자신들을 구해준 보답으로 제우스에게 번개와 우레, 하데스에게는 머리에 쓰면 몸이 보이지 않는 투구 퀴네를, 포세이돈에게는 삼지창을 선물해주게 됩니다. 무기도 얻고 쪽수도 늘린 제우스는 다시 크로노스에게 들이대죠.
거인족들의 힘은 가히 놀라웠습니다. 헤카톤케이르 삼형제의 손은 각 백 개씩 삼백 개나 되었는데요. 이 손들로 커다란 바위를 쉴 새 없이 던져 티탄족이 움직일 수 없게 꽁꽁 묶어버립니다. 거인족 버프 제대로 받은 제우스는 전쟁에서 승리했고 패배한 크로노스와 티탄족은 타르타로스에 갇히게 됩니다. 혹시 모를 탈출 시도를 대비해 제우스는 헤카톤케이르 삼형제에게 지옥문을 굳건히 지키도록 명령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빈자리들의 주인은 제우스, 하데스, 포세이돈 삼형제의 제비뽑기로 결정되었습니다. 하늘은 제우스, 바다는 포세이돈, 지하세계는 하데스. 아버지 크로노스가 그랬던 것처럼 선봉에 섰던 제우스는 당연하게 왕좌를 거머쥐게 됩니다. 전쟁을 시작할 당시 거처로 정했던 올림포스 산에 본격적으로 터를 잡고 신들의 나라를 세워 다스리며 살게 됐죠. 이때의 신들은 인간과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사랑, 시기, 미움, 질투, 노여움 등의 감정도 가지고 있었죠. 지금 인간들의 모습과 감정은 모두 이러한 신들의 모습을 그대로 본따 만든 것이라고 하네요. 영생의 음식 암브로시아를 먹고 불로주인 넥타르를 마시는 신들은 불사의 몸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올림포스에 사는 신들의 최고 계층은 당연히도 제우스의 측근들이죠. 명실상부 올림포스 이인자인 포세이돈은 제우스의 형, 최고의 여신이자 제우스의 아내인 헤라는 제우스의 누이, 땅과 곡식을 주관하는 여신 데메테르와 불과 화로를 주관하는 헤스티아도 제우스의 누이입니다. 자식들도 한자리씩 했습니다. 전쟁과 지혜와 공예의 여신 아테나, 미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 제우스의 비서이자 목동과 나그네의 수호신이자 상업과 도둑의 신 헤르메스, 태양신이자 음악, 의술, 궁술, 예언의 신 아폴론, 사냥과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 군대 전쟁의 신 아레스, 대장장이의 신 헤파이스토스까지 이들은 올림포스 신들 중에서도 중심을 이루는 신들이라고 하여 올림포스 십이주신이라고 불립니다. 디오니소스라는 포도주의 신도 간혹 이 십이신에 들어갈 때가 있는데 그때는 헤스티아가 빠지고 디오니소스가 들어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십이주신은 기원전 약 육 세기부터 그리스 신화에서 정착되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올림포스라는 명칭은 신들의 집합지인 올림포스 산에서 연유하였고 십이라는 숫자는 고대 바빌론에서 통용되던 십이 천문 성좌도에 관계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 신계에는 시작부터 두 차례 거센 바람이 몰아쳤지만 제우스를 필두로 모두 일단락이 되면서 나름의 태평성대가 시작되게 됩니다. 저희 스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스토리 덕후.